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이 히카루가 죽은 여름 넷플릭스 신작이죠. 이게 최근 되게 기세를 올리고 있는 애니 제작사라고 해야 되나? 우리 말딸이나 이 섀도우버스라든가 프리코네로 유명한 사이게임즈의 애니 제작사 사이게임즈 픽처스의 3분기 신작이죠. 이게 대단한 게 2분기에 신데그레뿐만 아니라 이 아포칼립스 호텔이라는 진짜 숨은 명작을 또 동시에 방영해가지고 이번 3분기 신작 히카루가 죽은 여름, 이것도 좀 기대가 됩니다. 이번에는 호러물인가? 공포물인가? 되게 장르도 다양해요. 말딸은 열혈 스포츠물이고, 아포칼립스 호텔은 약간 감동적인 일상물? 또 뱅브레이버는 열혈물이죠. 메카물에다가 순간 용자물이라고 할 뻔했는데 용자물은 아니고 슈퍼로봇인가? 그러면? 어쨌든 이 공포물은 어떻게 연출했을지 기대가 큽니다. 그럼 1화부터 볼까? 3화까지 나왔네? 꽤 많이 나왔네요.
このまま探すのは無理や。一旦戻ろう。
오, 뭐야 이거? 병원균 같은 건가? 깜짝이야. 분위기 쩌는데?
貴様。
아니, 기가 막히는데?